안녕하세요. 건강한 시니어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노인성 청력 저하의 원인과 귀 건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말소리가 잘 안 들린다. 티비 소리를 자꾸 키우게 된다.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지 알고 나면 대처하는 방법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귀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닙니다. 아주 섬세한 구조를 가진 민감한 기관입니다. 귀 안쪽에는 소리를 감지하는 아주 작은 세포들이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꿔 뇌에 전달합니다. 문제는 이 세포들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높은 소리부터 잘 들리지 않게 되고 말소리가 뭉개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변화는 아프지 않게 진행되기 때문에 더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는 나이 때문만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귀는 한 번의 큰 소음보다 오랫동안 쌓인 소음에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젊었을 때 시끄러운 환경에서 오래 일하셨던 분들, 기계 소리, 공사 소리, 큰 음악 소리에 익숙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 당시에는 아무 문제 없다고 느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소음은 귀 안에 조금씩 흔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흔적이 시간이 지나 노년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청력이 떨어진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시작된 변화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음 말고도 귀에 영향을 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몸속 혈관입니다.
귀 안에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혈관들이 잘 막히거나 기능이 떨어지면 소리를 전달하는 신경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청력이 더 빨리 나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은 귀 신경을 천천히 손상시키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청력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청력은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건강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 먹는 약은 어떨까요? 평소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의 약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일부 약은 귀 신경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정 항생제, 이뇨제, 항암제, 진통제를 오랫동안 복용하는 경우가 그 예입니다. 물론 임의로 약을 끊는 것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만 청력이 예전과 다르다고 느껴진다면 약물 영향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간단한 이유 때문에 안 들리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귀지가 많아졌거나 귀지가 딱딱하게 굳어 소리를 막고 있는 경우도 생각보다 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귀지는 자연스럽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 경우 청력이 떨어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 예전에 앓았던 중이염, 고막 손상 같은 문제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치료나 관리만으로도 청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때문이라고 혼자 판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청력 저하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잘 안 들리기 시작하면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점점 부담스러워집니다. 자연스럽게 말수를 줄이게 되고 모임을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며 기분도 가라앉기 쉽습니다. 그래서 청력 문제는 삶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노인성 청력 저하와 귀 건강에 대해 차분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냥 나이 때문이겠지 하고 넘기기보다는 한 번쯤은 내 귀 상태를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편안하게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